자, 십일 번 이 수열의 첫째 항서부터 n항까지 합을 구하는 문제인데요. 일단 이 수열을 간단히 해야 되겠네요. 자, 요거는 합이니까 시그마로 쓸 수 있습니다. k는 일서부터 n까지 일반항 이 케이, 일일 대 이, 이일 대 사, 삼일 대 육, n일 대 이엔까지죠. 자, 얘는 이로, 이가 나오고 k는 일서부터 n까지 k, 시그마 k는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로 쓸 수 있다고 그랬죠. 자, 이, 이 없어지고 괄호를 풀면 n제곱 플러스 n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얘가 에이엔입니다. 이 에이엔이라는 수열의, 아, 수열의 첫째 항서부터 n항까지 합을 구하는 겁니다. 시그마 k는 첫째 항서부터 n항까지 에이케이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일 항서부터 n항까지 합이라는 표현입니다. k는 일서부터 n까지 에이케이는 k제곱 플러스 k. 자, 시, 이거는 시그마가 분배돼서 k는 일서부터 n까지 k. 자, 시그마 k제곱은 육분의 일의 n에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이고, 시그마 k는 이분의 일의 n에 n 플러스 일이죠. 자, 이제 이분의 일에 n에 n 플러스 일로 묶습니다. 그러면 삼, 삼분의 이 n 플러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러면 삼분의 요거 삼분의 사고 삼분의 사니까 음, 육분의 어, 삼분의 사고 삼분의 이로 묶어내면 삼분의 일에 n에 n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. 얘가 정답입니다. 자, 십이 번 첫째 항의 오고 공차가 이일 때 이 값을 구하는 건데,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첫째 항 오고 공차가 이랍니다. 그러면 이엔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이십까지 에이케이는 이 케이 플러스 삼이고 에이케이 플러스 일은 이 케이 플러스 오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런 계산은 요거 쪼개줘야 되는데, 쪼개주는 거는 무조건 쪼갭니다. 이 케이 플러스 삼과 이 케이 플러스 오로 무조건 쪼개고 통분해서 계산해서 얘를 만드는 겁니다. 마이너스 일, 일 하면 분모는 됐고 분자에 이 케이 플러스 오, 이 케이 플러스 삼이 올라가서 이 케이, 이 케이 사라지고 이가 되죠. 근데 이가 아니라 일이 돼야 되므로 앞에 이분의 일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k는 일서부터 이십까지. 자, 이분의 일은 앞에 써주고 일을 대입했으면 오분의 일 빼기 칠분의 일, 어, 이를 대입해주면 칠분의 일 빼기 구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죠. 그래서 이십을 대입해주면 사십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십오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
자, 보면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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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없어지는 거 확인할 수 있고, 그래서 남는 게 이분의 일에 오분의 일 빼기 사십오분의 일만 남는데 통분해서 계산합시다. 사십오분의 구 마이너스 일 하면 사십오분의 팔이죠. 이분의 일 때문에 사십오분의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십삼 번은 자, 요거의 일반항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. 일을 대입하면 이렇게, 이를 대입하면 이렇게, 삼을 대입하면 요게 나옵니다. 그래서 자, 요거를 합의 기호로 쓰면 시그마 k는 일서부터 n까지 루트의 삼 케이 플러스 일 루트 삼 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k는 일서부터 n까지 이런 거는 유리화를 해야 되죠. 유리화는 요거에 켤레수 비슷한 거를 곱합니다. 그래서 루트의 삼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의 마이너스 이를 곱합니다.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에 이렇게 곱하면 분모는 이거는 일, 어, 그래서 빼기 빼기 이니까 분모가 삼이 되겠네요. 삼분의 루트 삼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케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삼분의 일은 앞으로 쓰고 k는 일서부터 n까지. 자, 이런 경우는 순서대로 쓰는 게 좋습니다. 순서대로가 작은 거 먼저, 작은 거 먼저, 그 다음에 큰 거 이렇게 쓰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쓰고 나면 삼분의 일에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루트 일 플러스 루트 사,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루트 사 플러스 루트 칠 이렇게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루트 칠 플러스 루트 십이 되죠. 맨 마지막에 n까지 대입하면 마이너스 루트의 삼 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 엔 플러스 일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쓰고 나면 같은 거 사라지고 남는 거는 맨 앞에와 맨 뒤에만 남습니다. 그래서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의 삼 엔 플러스 일만 남게 됩니다. 자, 얘가 이가 돼야 되네요. 그러면 얘가 육이면 되겠죠. 그래서 루트 삼 엔 플러스 일이 칠이 되면 됩니다. 그래서 삼 엔 플러스 일은 사십구가 되고 삼 엔은 사십팔이네요. 따라서 n은 십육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만족시키는 n의 값은 십육이 되겠습니다.